누나, 아, 눈 온다. 여기가 금대봉이야? 아, 이제 거의 한계치야, 체력이. 피니시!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오티티 태백에 1일차 아침이 밝았는데 춘삼이 아침에 일어났다가 30분이나 늦었어요. GP2까지 3시 40분까지 통과해야 되거든요? 거기까지 26km인가 28km인데 아 몰라, 나 해낼 수 있을지 없을지 나 진짜 이번엔 모르겠어. 한참 이런 도로를 걷다가 산길로 빠져드는데, 아니 어제 선수성을 갔대. 샤코시를 좋지 뭐. 너무 좋아, 너무 이쁨. 여기 오티티 택도 있어가지고 뭔가 상징적인 느낌 있어. 자, 이 종이 좀 텄습니다. 자, 1일차 코스는 총 40km. <laughs> 경주 때는 총 코스가 42km였거든요. 근데 산은 3개인가 4개인가 타는데 다 천고지 이상의 산들이에요. 그래서 더욱 빡셀 것 같고 더욱 험난할 것 같고 CP2까지 3시 40분까지 통과를 해야 완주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이제 매봉산 시작. 준삼이 응원하고 오느라고 <laughs> K5
K-워터 자원봉사 숙직하시던 분 정말 감사합니다.
숙직실을 쳐들어가서 응원하고 왔어. 와 진짜. 이제 본격 산길, 본격 오티티 Let's go! 전 올라오다가 땅이 얼어서 한번 넘어지고, 아, 이거 봐, 지금 땅이 다 얼어있어. 아 언니 또 함께네요?
유일하게 넘어진.
이거 눈 살짝 날리는 거야?
기분 탓이야.
아니 뭐가 날리는데? 와,
오빠 무게 되게 적어 보이는데.
된 거 없어요 언니.
몰라, 내 천원.
아 카메라 물에 넣어야 되는데. 언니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이야, 여기가 바람의 언덕인가 보네. 와 쩐다잉. 오, 선전에 뺨치는데?
수학 내리는 것 같은데?
우박이 내린다고? 아이씨, 굉장히 힘들게 올라왔거든요. 아 오르막이 장난 아니야 uphill이.
누나.
누나? 아 눈 온다. <laughs> 근데 눈 들어갔어. 어 눈에 눈? <laughs> 여기 지금 view도 너무 좋고, 근데 첫눈을 여기 와서 볼 줄은 몰랐어. 반바지 입었는데 첫눈이요. 이 어이없는 상황, 이 당황스럽고 너무 낭만스러운 상황 뭐냐고. 자, 매봉산 인증 완료. 다음 코스가 어디지? 금대봉 1418m 고지. 여기 또 길 이쁜데?
거기 아니야. 다 낚였어.
여기 아니야?
잘못 왔어?
뭐지?
길이 원래 저쪽이야.
아, 길 찾았다. 이야, 바람의 언덕에 도착을 했습니다. 쩐다. 살짝 눈도 와서 뿌연데 바람도 제법 세고, 와, 이 코스 누가 짰는지 진짜 나 너무 박수 쳐주고 싶어. 이게 힘들어도 view가 이쁘고 길이 이쁘면은 진짜 힘든 게 용서가 되거든요. 이게 또 에너지가 나오고 딱 그런 코스야. 너무 행복해. 날씨도 좀 춥긴 하지만 등산하기에는 너무 안성맞춤인 날씨입니다.
너무 이쁘다. 바람의 언덕을 지나서 오니까 이렇게 정말 포근한 산길이 나왔습니다. C5로 가고 있는데 지금 날씨가 되게 요상해요. 눈도 오고 햇빛도 쬐고 바람도 세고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있어.
안녕.
사귄 지 얼마 되었어요?
저희요? 여기 이제 거의 300일 돼가요.
벌써 그렇게 됐어?
우리 엄청 뿌듯하지?
와.
와, 그래서 작년에 오티티 마지막 꼴등을 장식을 하셨는데 이번엔 몇 등을 하실 생각이신 거죠?
응. 네. 네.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일단 사실은 OTT의 주인공은 진정한 주인공은 꼴찌야. 꼴찌를 하더라도 완주를 꼭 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꼴찌를 해서 이게 확 OTT의 꼴찌는 나다라는 거를 못을 받겠다. 레고.
레고. 느낄 줄 몰랐어. 와, 이번에는 언니가 따라왔어. 예! 아, 유튜버.
요즘에 핫한 유튜버 콜라씨.
똥빨에 짱. 여기가 비단봉이었네. 와, 한번 찍어줄게. 아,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와, 와, 그냥 막 찍어도 예술이야. 금대봉으로 가고 있는데 눈이 보이세요? 눈이 건너와요. 도깨비가 왔어. 도깨비 날씨야. 그리고 지금 종아리도 약간 뭔가 동글동글 뭔가 아파오는 것 같고. 와, 눈발 날리는 거 봐라. 이야, 이번 오티티 날씨가 진짜 끝내줍니다. 날씨가 너무 매력적이야. 금대봉으로 갈수록 눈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 바람도 많이 불고. 와, 진짜 이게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아, 눈만 안 와서 괜찮았을 것 같은데. 여기가 금대봉이야? 이게 말이 돼? 왜 갑자기 겨울인데? 왜 갑자기 눈이 와? 아까 더웠잖아. 인증! 오호! 아니, 자, 그럼 갈게요. 파이팅!
파이팅!
선생님들, 여기는 봄입니다, 봄.
겨울인데요.
아까 눈보라에 비하면 봄이지 않아, 여기? 아무튼 눈보라 맞고 싹 다 얼은 상태에서 이 엄청난 바람을 계속 맞으면서 오니까 와, 몸이 엄청나게 추워지더라고. 아까까지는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카메라를 켤 수도 없었는데 패딩 입고 다니까 좀 살아남는 것 같아요. 이거 봐, OTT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다 있다니까?
갑자기 해가 뜨는데 옆에는 구름이 있고 왼쪽에는 눈이 오고 오른쪽에는 해가 뜨는 게 말이 되냐고.
<laughs> 이게 바로 오티티. 야, 지금 앞에 첫 CP가 보인다고. 첫 CP. 아, 감사합니다.
네, 힘내세요. 화이팅 힘내세요.
아, 커피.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자, 에너지 큐브.
<laughs> 커피 느낌인데?
커피인가?
너무 긴 거 산 거 아니야? 맛있고 짧은 거 샀어야지.
자, CP2를 지나서 오, 또 쭉쭉 가야지. C15고. 아, 이거 그만하자. 이거 답이 없다. 지옥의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미친 거야. 여기만 지나면 뭔가 평평한 곳이 나오지 않을까 하고 희망사항을 가져보는데 아씨, 아닌 것 같아. CP2 지나고 시작부터 그래요, 길. 이제 해발 내려갑니다. 내려가고 있어요. 아, 지금 자기 위로 중입니다. 외국 다큐멘터리에 사막을 뛰는 며칠 뛰고 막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것도 백패킹 비슷하게 하는 것 같던데, 그래, 걔네보단 내가 덜 힘들지. 괜찮아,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자기 최면을 걸면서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8km? 아, 해야 좀 느껴지렴. 좀 더 천천히 내려가. 와, 여기 장군봉을 지나서 이제 태백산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한계치야, 체력이. 지금 제가 어떻게 걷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걸어야 되니까 걷는다? 약간 의식의 흐름 이런 느낌으로다가 지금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걸어야 되니까 걷고 있어요. 아, 진짜 오늘 제 생에 최고로 최고로 많이 걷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말이 되냐? 하루에 40km? 진짜 혈액순환이 안 돼서 지금 손도 부은 거야.
응. 이거 이렇게 피를 이렇게 모은 다음에 한 다음에 여러 개를 탁 찌르면 돼.
네.
여기 좀 여기 얇은데.
아, 나 또 토할 것 같아. 온몸이 아파. 아! 왜 피가 안 나? 아! 이거 검은 피 아니야? 검은 피.
어?
여기 쪼인데 안 아파?
뚫리는데 별로 안 아파. 와우!
여기까지는 과정이 살짝 비슷한데.
피 이렇게 많이 뽑아야 돼.
아우!
완전 검은 피네.
까매. 나 손톱 뽀가지는 줄 알았어.
양쪽 하면 더 잘 돼.
아니야, 한쪽만 하자.
<laughs>
아, 손 따고 이제 다 왔어요. 뭐 캠프에 다 왔어. 빨리 끝내자. 응.
맥주랑 나초는 텐트 치시고 받아도 되고 지금 받으셔도 되고 손목대 보여드리면 되고요.
아,
저쪽에 망치가 좀 필요하실 텐데 망치가 10개가 다 나가 있어요. 지금 빌려드렸는데 안에서 계속 돌고 있어요.
네. 알록달록해. 겁나 알록달록해.
와, 여기 근데 배경 되게 멋있다.
와.
고생했습니다.
다들 개멋있어.
아, 고생했어.
1분에서 2분 컷오프 많아요.
그렇게까지 한다고?
아, 진짜 냉정하게 했구나.
근데 컷오프가 엄청 200명 정도 되고 중탈은 내가 아는 사람만 한 4명 나왔어.
드디어 등산화를 좀 벗어보자. 아, 이게 잘 안 벗겨져. 가벼운데 왼발은 꿈치를 다쳐가지고 지금 다 벗겨서 꿈치. 어쩐지 쓰라리더라. 자, 들어올 때 오티티 티셔츠 이것도 받았고, 이번에 경량한다고 발포 매트도 반으로 잘라버렸어. 근데 이번에 경량 진짜 완전 경량으로 하기 잘했어. 코스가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나 더 이제 OTT는 이제 안 해. 올해를 마지막으로 이제 OTT는 안 할 거야. 못해 못해. 그러고 여기는 춘삼이 텐트. 와, 입김 나오는 거 봐라. 맥주 이뻐요?
예.
베러 위켄드 맥주네요?
여기 나초까지.
오, 나초 맛있겠다. 아까 체해가지고 먹은 것도 없는데 다 체했거든요. 아, 맛있다. 뭐든 후레이크가 먼저야. 아우.
씨, 넘치는 거 아니야?
아이, 안 넘쳐.
야, 오씨.
왜 키워? 와, 씨, 쩐나. 사우나세요? 와, 와, 국물에서 깊은 맛이 나. 와, 어릴 때 진짜 추운 겨울에 동네 포장마차집에서 파는 그 멸치국수의 그런 육수 맛?
나도 줘.
아, 지긴다. 뭐라도 먹고 몸에 열을 빨리, 열을 발산해야 돼. 너무 추워.
이렇게 여기 집을 수 있는 거지.
야, 어김없이 아침이었어요. 와, 아무튼 이제 2일차 시작입니다. 이따 출발하기 전에 포케를 준대요. 그거를 보고 출발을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이거 수프 좀 먹어.
우와, 스프 줬어?
어, 따뜻한 수프.
버섯 스프네? 맛있다. 저기 포켓집, 포케 받으러 가야겠습니다.
컨디션 괜찮아?
언니, 파이팅해요, 오늘. 매일 땁시다.
빨리 밥 먹어.
응.
팔찌 먼저 준비해 주세요.
끝에 사과즙까지 받으시면 되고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 귀여워. 돌아오니까 제 텐트가 진짜 천막 같네. <laughs> 스포츠얼. 아, 집에 간 거야?
어디요? 없어요 해야지.
헐, 지금 집에 갔어.
오.
오호.
오늘도 이제 체크포인트가 있어요. 거기를 이제 12시 전에 통과를 못하면 DNF 되는 거고. 야, 앞에 보이는 산 이쁘다. 우리가 저거 올라가는 거겠지? 어제랑 다르게 날씨가 <laughs> 정말 따뜻해요. 이제 살 것 같아. 중간에 갈아입을 데가 없겠지? 어제랑 날씨가 어쩜 이렇게 다르냐? 지금 미친 듯이 초반부터 물들이 쏟아지로 오르막입니다. 어제 너무 무리해서 그런지 다리가 지금 말이 아니에요. 올라갈 때마다 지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그냥 천천히 천천히 가려고요. 이거 지나면 진짜 큰일 난다. 아, OTT. 여기가 동네 산이라서 길이 잘 안 돼 있거든요? 가시도 많고. 그래서 지금 속도를 낼 수가 없습니다. 길이 너무 나빠. 어제는 날씨가 안 좋았고 오늘은 길이 안 좋고. 아유, 오티티 스태프분들 정말 완벽하십니다. 어쩜 이렇게 고생 플랜을 완벽하게 짜셨는지. 주유소를 지나서 저 다리만 건너면은 체크포인트입니다. 체크포인트 인증. 좀 먹어볼까? 퀄리티 좋다. 보통 공짜로 주는 거면은 퀄리티 별론데, 와, 이거 퀄리티 너무 좋은데요? 대박. 여기야? 또 올라가? 올라가는 거야?
응.
앉아. <laughs>
어? 진짜 거의 다 왔다. 네, 저기 올라오면 진짜 끝인 것 같아.
C27?
응.
아, 선생님들 지금 OTT 마지막 코스에 있는 산 연화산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됐어, 됐어?
아, 너무 웃겨. 몇 장을 찍는 거야?
너무 힘들어요 진짜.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게 산 끝이죠?
네, 산 끝이고 이제 하산만 남았어요.
산 끝이죠? 산을 벗어나서 드디어 도시예요. 끝났다. 좀만 더 가면은 엔드다, end. E-N-D, end.
문워크보다 지금이 어느 trail을 가도 다 갈 것 같은 느낌.
어. 어. 아니, 우리 이미 태극 정도는 끝냈다니까?
아니,
<laughs> 아. 아. 아! 피니시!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인증! 피니시! 와.
시작하신 건가요?
아, 좀 스프라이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역대 최장거리 OTT가 이렇게 완주를 했습니다. 아, 돌아버리겠어. 예.